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보증기간 남아있고 4천만원대에 구매 가능한 제네시스의 GV80 추천 차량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1월 4일입니다. 금일 기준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195대의 GV80 중고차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2.5 가솔린 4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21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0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GV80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km 동안 제조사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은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4,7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보시면은 화이트 바디 색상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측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보이는 휠기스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내부 보시면은 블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계기판 보시면 82,000km 정주행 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다이얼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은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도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공간감 매우 넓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한 편으로 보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도 굉장히 좋고요. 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ESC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빌트인 캠, 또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우선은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2,000km 주행하였고요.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나 누수 없이 깨끗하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 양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량 GV80 2.5 가솔린 4륜 차량입니다. 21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1,000km 주행하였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판매금액 4,970만원, 5천만원도 안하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 편하신 회색빛 색상이고요. 관리하기 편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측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보시면은 이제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이라서 차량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뒷좌석도 보시면은 공간감 굉장히 좋고요. 시트 상태도 깨끗한 편으로 보입니다. 네, 내부 상태도 깨끗하고요. 계기판 보시면, 핸들 보시면은 ASCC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51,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고요. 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통풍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매우 넓기 때문에 활용도 높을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네, walk-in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또 계기판 보시면은 후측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50% 이상 충분히 많이 남아 있고요. 또 휠기스 같은 경우에도 육안으로는 보이는 휠기스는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1,000km 주행하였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나 누수 없이 깨끗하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A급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GV80 3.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3.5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 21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 정확하게 주행하였습니다. 판매금액 5,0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색상 화이트 바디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측면부, 후면부, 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휠 상태 보시면 휠기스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내부 보시면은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이트 바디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됩니다. 계기판 보시면 6만 킬로 주행하였고요. 네, 다이얼식 기어 노브, 네, 조수석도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공간감도 넓어 보입니다. 운전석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2열 보시면은 2열도 역시 시트 상태 A급이고요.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공간감도 매우 넓어 보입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2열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ASCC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파선에 화이트 바디 그리고 브라운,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방감도 매우 넓어 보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6만 킬로 주행하였고요. 렌트 이력 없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누유나 누수 없이 깨끗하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 양호 A급 차량입니다. 네, 네 번째 차량입니다. GV80 2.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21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 6만 1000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역시 제조사 보증은 넉넉하게 남아있는 편입니다. 5,199만원의 판매가 올려져 있습니다. 해당 차량 보시면은 외관은 이제 청색, 이제 약간의 청색빛이 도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육안으로 보이는 휠기스 전혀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내부 보시면은 하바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운전석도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A급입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공간감도 넓어 보입니다. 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또한 around view 시스템, 그리고 후석열 열선 시트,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주행거리 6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도 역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A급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GV80 2.5 가솔린 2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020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정말 짧습니다. 16,000km, 2만km도 안 탄 10,000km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매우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5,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 편하고 고급스러운 회색빛 컬러 유지하고 있고요. 측면부, 후면부 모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해당 차량 실내 보시면은 화이트 베이지, 바닐라 베이지라고 할 수 있죠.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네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도 보시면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공간감도 매우 넓어 보입니다. 시트 상태가 정말 깨끗하네요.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네, 계기판 보시면 16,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깨끗하고요. 관리 잘한 차량 같습니다. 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네, 트렁크도 보시면 트렁크 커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하셨을 것 같습니다. 공간감도 매우 넓기 때문에 활용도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워크인 버튼 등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계기판에는 측방 카메라도 나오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휠기스 보이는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게 되면은 KB 보증보험 가입되어 있고요. 또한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10,000km대 주행거리 16,000km 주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렌트 이력 없는, 용도 변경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역시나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 양호 받고 있는 A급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제네시스 GV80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차량 구매하실 때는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계셔서 방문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탁송거래 진행하도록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더 좋은 차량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